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래핀 패드에 대해서 어싱 테스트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측정 장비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예, 어싱이 되고 있고요. 커넥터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저의 몸의 전위는 일 점 팔구, 예, 일 점 구 볼트 정도 발생이 되는데요. 자, 어싱 패드에 한번 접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측정기와 함께 같이 됐을 때 영 점 영삼. 아, 완벽하죠? 예, 영 점 영영삼. 지구가 영 볼트가 나옵니다. 그런데 이 그래핀 제품은 은이나 구리에 비해 아, 전기나 전자 이동이 약 백 배가 빠릅니다. 탄소를 이용해서 만든 그래핀이죠. 아, 이렇게 가격도 저렴하고, 어, 또 전자 이동이 빨라서 내 몸에 있는 전자파 정전기를 다 배출해 주는데 아주 합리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핀 일 인용, 이 인용, 또 컴퓨터의 에, 테이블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패드, 다양한 상품들이 구성하고 있습니다. 가격 또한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